광수씨가 여기 여자 출연자 본인의 one pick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정숙, 순자, 옥순 씨한테 똑같이 면접 보듯이 같은 질문을 계속했는데 그 질문들이 뭐였냐면은 첫 번째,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 두 번째 질문은 최종 선택을 했을 때 그때부터 1일인지 체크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 나솔에서 이미지랑 밖에서의 모습이 내가 갭 차이가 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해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질문을 똑같이 여자 출연자한테 했는데 저는 이거 보면서 뭘 느꼈냐면은 질문은 사실 핑계고 질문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같이 있을 때 자기 느낌 가는 대로 선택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한 거라고 전 생각을 해요. 질문에 대한 답변이나 이런 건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차피 질문에 대한 답변이야 다 뻔하잖아요. 광수 씨한테 듣기 좋은 얘기를 하겠죠. 질문의 대답은 별로 중요하지 않았는데 대화할 때 어떤 사람이 제일 내가 끌리는지 그걸 알아보려고 했다고 전 생각합니다. 근데 너무 똑같은 질문을 복붙해가지고 하니까 지루하더라. 광수 씨는 아닌 척 하지만은 저울질 하는 거고 간제비짓 하는 거거든요. 동시에 여러 여자한테 떡밥을 주고 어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답답했어요. 지루하기도 했고 자기소개 때도 노래 부르고 오늘도 노래 부르는 모습이 잠깐 나왔는데 노래를 잘해. 잘하는데 너무 듣기 싫어요. 아, 도대체 뭔 소리를 하고 싶은 건지 제작진이 질문했다고요? 그러게요. 도대체 뭔 소리를 하고 싶은 걸까 광수씨는? 여러분, 저도 광수씨가 얘기할 때는 딴 생각하면서 봐가지고 저도 뭔 소리 하는지 몰라요. 말을 분명하게 명확하게 단순하게 솔직하게 해야 되는데 광수씨는 정반대로 하잖아요. 애매모호하게 어설프게 이상하게. 그러니까 저는 광수씨가 말만 하면은 딴 생각합니다. 특히 순자하고 광수 이 둘이 대화할 때는 잠깐 뇌를 딴 데 빼놓고 와요. 둘이 무슨 얘기를 많이 해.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알맹이 없는 대화를 하기 때문에 생각 없이 봅니다. 광수 씨가 얘기하는 거는 자산관리사분들 대화, 순자 씨가 얘기하는 거는 보험설계사분들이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 둘이 대화하는 거 듣다 보면은 기빨려요. 물론 자산관리사랑 보험설계사분들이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분들의 약간 설명들을 듣다 보면은 약간 기빨리잖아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딱 잘라 알아듣기 편하게 얘기하는 게 화술이지. 맞아요, 여러분. 가끔 보면은 채팅에 광수가 말은 잘한다는데 저는 저번 주에도 얘기했지만은 저는 광수 씨가 말을 잘한다는 생각을 1도 하지 않아요. 말을 쉽게 쉽게 명확하게 얘기를 해야 그게 말을 잘하는 거지, 광수 씨처럼 이렇게 말을 늘어놓기만 하는 거는 저는 말을 잘하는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광수 씨가 뭐 이렇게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굳이 하나 좀 별로인 점을 뽑아보자면은 옥순이든 정숙이든 그리고 순자든 너무 헷갈리게 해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딱히 없나 봐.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이제 하루 정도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슬슬 노선을 정해가지고 아, 이 여자랑 집중해야겠다 해야 되는데 여전히 이렇게 배급식으로 이렇게 알아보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딱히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는 게 아닌가. 쩌모요? 쩌모는 정숙. 쩌모는 정숙일 것 같아요. 정숙. 광수는 거짓말쟁이. 자기 one pick은 정숙이고 2순위가 순자고 3순위가 옥순이 했는데 진짜 솔직한 마음은 이걸 것 같아.
쩌모가 정숙. 광수의 말을 믿으면 안 돼. 광수의 행동을 봐야 돼. 행동을. 왠 줄 아세요? 만약에 오늘 정말 광수가 쩌모가 정숙이 아니고 정숙이가 one pick이었다면은 오늘 낮에 아침에 여자 숙소 갈 때 정숙이 만났잖아요. 그래서 정숙이가 여자 숙소 가는 거를 광수 붙잡고 다시 이제 남자 숙소로 가가지고 요리하는 거 같이 먹으러 가자 해가지고 갔잖아. 근데 광수가 정숙이랑 같이 도착하자마자 정숙이만 냅두고 바로 나가버렸어요. 순자랑 대화하려고. 이게 one pick한테 대하는 태도입니까? 말로는 one pick이 정숙이라고 하지만은 행동하는 거는 정숙이를 너무 등한시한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는 행동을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광수가 말한 쩌모는 옥순이가 아니라 정숙이라 생각합니다. 정숙이가 하도 들이대서 쩌모도 탈락한 듯. 그래서 저는 다음 주에 광수는 옥순 선택할 것 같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YH님께서 자존심 때문에 옥순 3위라고 하는데 괜히 옥순 1등이라고 하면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으니까 옥순 3위로 준 것 같아요. 자존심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나솔에서의 이미지와 본래 모습의 나의 모습의 갭 차이가 크다 라고 얘기한 거 있잖아요. 정숙님한테도 나는 솔로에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밖에서의 모습까지도 너가 이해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얘기하는 거. 가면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가면을 많이 쓰셔가지고 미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보통은 굳이 이렇게까지 얘기할 필요가 없거든요. 체크리스트 질문지에 넣을 필요가 없는데 질문으로 넣은 이유가 본인 스스로가 상당히 좀 여러 가지 면들이 많고 가면을 많이 쓰는 캐릭터다 보니까 그런 체크리스트를 넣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질문 자체가 이상한 겁니다. 가면이 많으니까 그런 질문도 가능한 거예요. 맞아요. 아니 보통은 나는 밖에서나 지금 여기서나 다 똑같아. 보통은 이러는데 나는 밖에서의 모습이랑 지금 여기서의 모습이 정말 갭 차이가 크다. 이 말한 거는 오히려 이게 보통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쎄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광수 씨는 조금 이번 나는 솔로에서 자기 인기에 취해 있는 것 같아요.